어딨나 이 친구야. 전설강림 50 프리저. 얘 말고 스카우터 몇 개지 근데? 이거? 11개인가? 1개, 4, 5, 11개네. 17, 5, 18. 갓. 얘는 있으면 좋은데. 갓 말고 먹을 게 없네. 케프라, 케프라. 와, 정말 이제 알찬 구성. 포럼과 소원 빌었으니까. 아, 잠깐만. <laughs> 300개가 아닌데? 이것 봐, 베지터 나오는 거 봤죠, 님들? 300개 만들 필요도 없었나? 미션에서 먹어야지. 잠깐만요. <laughs> 35개 먹고 올걸. 갓. 얼마나 갓갓한 캐릭터가 나오려고. 진짜 신의 영역이네. 갓 베지터 하나. 예, 리프레님 안녕하세요. 베지터. 나머지 두 개면 슬슬 한 개쯤 나올 텐데, SSR이? 뭐야? 예, 은석현님 안녕하세요. 또 쓸데없는 거 나왔네요. 아, 13호. 아, 엘반 만들기 귀찮다고. 용석 좀 먹고 올게요, 님들. 용석 먹는 거 까먹었어. 짜벨반이 나와버렸네. <laughs> 잠깐만요. 아씨, 엘반 나왔네. 맞지, 이거 안 먹었어. 이걸 먹어야 6연차가 되지. 엘반이요? 부러워요? 뽑지 마시지? 어쩌겠어요. 제가 뽑고 싶지 않았는데 온걸. 농담이고 애를 하나 먹고 갑니다. 나쁘지 않네. 아, 꼬맹이들. 이치카 바치카. 아, 한 번 나갔다 오니까 또 바뀐 거 아니야? 아까 좋았는데 느낌. 오늘 원기 없어도 될 것 같아요. 잘 나와가지고. 50이냐 프리저냐 오리저냐. 아, 깜짝이야. 엘반인 줄 알았네 또. 어깨뽕이 비슷해가지고. 이거 확률 똥이에요? 님한텐 똥이겠죠. 한 저한텐 다를 수도 있어요. 2연차 엘반 하나. 아, 이왕이면 좀 최신 LR로 주지. 다른 걸로 줄 거면.
아, 근데 여기엔 엘반이 없었구나. 미중복 납. 아, 코레데 오알이다 이런 거 안 나오네. 갓, 갓, 노갓. 아, 처음부터 엘반이 나오니까 분위기 다운되네. 토포? 코레데 오알이다 왜 안 나왔냐? 토포는 신의 차원 덱을 써야 필요하지. 있어도 못생겨서 안 쓰는데. 아, 오리저가 잘 안 보이네요. 가도공, 갓베지터 다 나왔네. 그렇게 구리진 않은데. 외모지, <laughs> 아, 자, 비주얼 좀 봐요. 이거 캐릭터 덱 짤 때. L 하나 더 나오자. 한 개로는 심심하다, 엘반으로. 아, 오리저가 안 나오면은 금손이 아니죠, 님들. 불기어보다 헐? 아, 근데 링크 구려요, 저거 써보니까. 근데 SSR이 펌프, 아, 여기선 0 안 나오네. 좀 다른 SSR 좀 많이 주지. 아, 얘 티켓에서 지겹게 봤는데 또 보네, 여기서. 뭐야, 벌써 200개야? 300개 안 모았으면 어쩔 뻔했어. 오리조 못 먹고. 아, 다른 LR 좀 나와라. 단일 피콜로? 얜 뭐야 대체? 아, 이거 아니다. 이건 아니다. 러브리안이요? <laughs> 됐어요. 아, 깜짝이야. 아, 1판인 줄 알았네. 셀 머리 보이길래. 50 프리저, 50 프리저! 기베지트. 이것 봐요. 기베지트 기다릴 필요 없다니까. 잘 나와서. 아, 보신탕. 그래도 하나 얻었네, 그나. 250개였으면 어쩔 뻔했어. 보스러시 돌길 잘했다. 딱 마지막에 나오려고 각을 쟀었네. 아, 사탄 어디 갔어? 넌 왜 변신 안 해? 소녀의 팬티를 주세요. 팬티를 주세요. 소녀의 팬티를 주세요. 팬티. 아, 뭐 하나 건져가야지. 아니, 팬티가 LR 확정이니까 그렇지. 아, 뭐야. 아. 5연차? 그래요. 그래, 5연차 하자. 뭐 남은 거 돌릴 것도 없고. 일판 가차는 언제 하냐고요? Right now. Right now. 외톨이. 아, 괜히 지금 했어. 아니네? 지금 하길 잘했어. 갓까지. 블루 개항권은 왜 구현 안 했냐? 갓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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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갓. 이씨 필장용. 이름 겹쳐서 못 쓴다고. 빨리 오리저 달라고. 17호, 18호 아주 쌍으로 나오는구나. 일판 하고 있잖아요, 지금. 하... 괜히 지금 했어. 좀 이따 할걸. 좀 이따 했으면 한 번에 나왔는데. 왜 확정 연출 하나도 안 나오냐? 블루 저번에도 봤었는데 왜 이번에 안 보여주지? 갓까지 가 또. 왜 안 가? 뽑기를 했더니 오리저가 딱 오공과 프리저, 오공과 프리저, 오리저, 냉장고쿠 빨리. 근데 이거 아무 연출 없을 때 갑자기 나오면 재밌지 않겠어요, 님들? 갑자기 막 슬라이드 하면서 오공 프리저로 바뀌고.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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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박. 아, 오리저보다 더 좋아. 아, 이건 좋아. 아, 드디어. 드디어 21호. 아, 인조인간 덱 완성. 아, 드디어 완벽한 인조인간. 아, 기분 너무 좋네.
아들, 만족합니다, 벌써부터. 아, 사과할게요. 지금 돌리길 잘했네요. 아, 인조인간데. 아, 21호 드디어 먹었다. 아, 이건 진짜 기쁘다. 300개, 개망? <laughs> 저건 이겼다. 근데 그렇다고 나도 망할 필요는 없지. 저분이 망했다고. 난 성공하자. 왜 이러냐. 21호 나온 건 좋은데 오리조도 먹어야지. 아, 왜 자꾸 얘네 둘인데, 씨. 아, 그래요? 그걸 뭘 남한테 얘기합니까? 자랑거리도 아닌데. 부끄러워요, 부끄러워. 300개로 엘반밖에 못 먹었다니까. 부끄럽습니다. 아. 오리존 이미 틀렸다고요? 웃기지 마세요. 아, 토끼. 보신탕도 이어서 토끼. 아, 대머리. 뭔 6우주 스페셜이야. 7우주 아, 깜짝이야. 502 데려와라. 우주 서바이벌 끝났네. 얘 살아있는 거 보니까. 아, 진짜 21호 하나로 좀 아까운데. 아이, 됐어. 이번에 나온다. 마지막에 나오는 게 드라마지. 코레데 5알이다. 나왔다. 보스러시 안 돌아요. 돌 거였으면 아까 돌았지. 아, 역류글이네. 갓. 짜잔. 아. 코레데 5알이다. 무지갯빛. 뻔하죠? 아, 마우스 어딨어. 보신탕에 토끼고기에 돼지고기 다 나오네. 육육 먹고 싶다. 저거 하나인가 설마? 400개 보작 한 장? 나는 왜 LR 안 주는데? 난, 저 안 좋아해요. 아. 아니, SSR은 많이 주는데. 아, 21호 먹었으니까 그래도 만족합니다. 아, 21호 안 나왔으면 나 진짜 화났을 텐데. 괜찮아, 괜찮아.
이번이 마지막 기회야. 생방이요? 몰라요. 다음 주 수요일날? 아마도 수요일날? 꿀잠 자자. 이렇게 사람 없는 으슥할 때 잘 나오더라고. 극이나? 오리조 보여주고 방종할게요. 기분 좋게. 아이씨. 서프라이즈. 아, 오공 좀 데려오라고. 민구슬 빡빡이 놈아. 오공 데려왔어, 씨. 오공 데려오긴 했네. 오공엔 프리저 먹었습니다, 님들. 축하해주세요.